영이었던, 뭐 자본도 없었고 가진 재능도 없었고 지식도 없었고 백도 없고 인맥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제로인 상태에서 일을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영에서 일을 만드는 방법, 이 영상의 제목이 되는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자면, 안녕하세요, 박사원입니다. 오늘 세 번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독서를 하면서 퇴사까지 이어지게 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왜 공학 석사까지 졸업을 해서 잘 다니던 대기업을 나와서 그 창창한 앞날을 포기하고 고작 한다는 게 장사? 이게 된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그 정도 공부를 했고 그 정도 가방끈이 길면 나였으면 저렇게 안 살았을 텐데, 회사에 잘 다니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뭐 이 정도의 삶을 살 텐데 왜 저 사람은 나와서 저러고 있나 라는 생각, 그리고 안타까움, 의문, 뭐 이런 것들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일단은 고정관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좀 깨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이런 학교를 나오고 이런 정도까지 공부를 했으면 그 사람은 응당 이런 일을 해야 한다. 이런 환경에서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그래야 한다. 라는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길이, 그 길만이 꼭 꽃길이 아니라는 것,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읽었던 이 제로투원 이라는 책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등학생 때 높은 목표를 세웠던 학생들은 대학과 대학원에 가면 경영 컨설팅이나 투자은행 같은 아주 뻔한 커리어를 놓고 똑같이 똑똑한 또래들과 치열한 라이벌 경쟁을 펼쳐야 한다. 우리는 대체 왜 이러고 있는 걸까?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 자청님의 영상에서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었던 이야기이기도 해요. 위에 이제 영상을 하나 띄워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 보시면 틀깨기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정도의 삶을 산다면 A라는 길로 계속 가야 한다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지만 사업가라는 사람은 조금 다른 생각을 해야 한다. 틀깨기가 가장 먼저 되어야 하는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저도 마찬가지로 공감이 참 많이 됐었거든요.
일반적인 사람들과 똑같은 길을 간다면 나는 그저 일반적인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 될 뿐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내용들이 책 속에 정말 많이 나오면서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삶을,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길 원하는데 왜 나는 그들과 같은 길을 걷고 있나 라는 거에 대한 의문이 좀 생겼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탈피해보고자 내가 비록 공대를 나오고 그간 공부했던 것이 공학적인 일이지만 나는 굳이 그런 일을 해야 하-, 할 필요는 없지 않나? 배운 것은 그거지만 지금부터 다시 시작한다면 조금 새로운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또 하나 좀 회의감이 들었었던 것이 열심히 공부를 해봤자 결국에 들어가는 것은 회사이고 회사에 들어간 사람은 결국 회사에 소속된 사무직 노동자일 뿐이다 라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어차피 내가 이 회사에 평생 다닐 것이 아니고 언젠가 은퇴를 하게 될 텐데 더 나이 들어서 은퇴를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그리고 책임져야 할 식구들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지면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데 있어서 좀 걱정도 많이 되고 좀 망설여지는 것들이 너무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지금 먼저 도전하고 먼저 실패를 하고 빨리 경험을 해서 나중에 도전할 걸 그 시간을 좀 앞당겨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고작 한다는 게 장사? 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향후 오십 년간 계속 이끌어갈 사-, 사업의 첫 단추를 그저 작은 온라인 스토어 하나로 끼웠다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찌 보면 정말 지금껏 공부했었던 그런 전공 지식이나 전공 분야가 아닌 반대편에 있는 정말 아는 것이 정말 영이었던, 뭐 자본도 없었고 가진 재능도 없었고 지식도 없었고 백도 없고 인맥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일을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은 공을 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에서 일을 만드는 방법, 이 영상의 제목이 되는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일단 시도를 해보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간단하고 별거 없는 답변이지만 사실 이것조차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었던 제가 일을 만들었던 방법은 바로 온라인 스토어를 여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별것 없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그럴듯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럴듯한 계획을 세워서 남들과는 다른 사업을 꾸밀 거야 라는 그런 거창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리고 계획을 세우고 실천을 하는 데 있어서 준비 기간이 너무 길어요. 이런 말 있잖아요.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세운다. 내 주먹에 쳐 맞기 전에는.
마이크 타이슨이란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저도 사실 계획을 많이 세워보기도 했고 아이디어를 짜는데 많은 시간을 들여보기도 했었고 사업 계획서를 직접 써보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경험을 해보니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일단 시작을 하는 일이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책에서 다시 한번 중요한 이야기 하나를 더 들려드리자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천재적인 아이디어보다 더 희귀한 것은 바로 용기다. 매일 생각만 할 것이 아니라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일단 하나라도 만들어 보는 것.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용기조차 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기 때문이죠. 나는 잘 모르는 분야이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를 하고 확실히 계획을 세워서 할 거야 라고 하기보다는 일단 한 걸음 내딛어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 경험을 해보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 그리고 생각하지 못했던 난관들을 매일매일 부딪히게 되거든요. 그렇게 어제보다 딱 일 퍼센트만 좋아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그 경험들이 계속 쌓여서 그 분야에 누구 못지않은 지식과 경험을 갖추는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제가 영에서 일로 만들었던 제 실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고 사업은 뭔가 하고 싶은데 조금 더 빨리 시작을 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해야 할지 잘 몰라서 일단은 가장 먼저 유튜브를 켜서 돈 버는 방법이라고 썼어요. 그때 당시가 한 십구 년 삼월? 이, 삼월 겨울쯤이었어요. 그랬는데 잘, 제일 먼저 뜬 영상이 신사임당님의 스마트스토어팜 단군 이래 지금 가장 돈 벌기 좋은 시대입니다. 뭐 이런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그렇게 스토어팜, 뭐 스마트스토어 이런 게 유명하지 않았는데 그 영상을 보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이 이것이구나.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내가 창업을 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일단 그 영상을 따라서 스토어팜을 열어봤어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도 한번 내보았고요. 그런데 이제 팔 물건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물건을 팔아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물건이 책이니까 책을 한번 팔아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책에 대한 제가 읽, 제가 이제 읽었던 것 중에 굉장히 좋았던 책들을 리스트로 쫙 뽑아봤죠. 그리고 그 책의 출판사들한테 연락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메일로 연락을 주기도 하고 전화를 하기도 하고. 그런데 뭐 예상했던 것과 같이 한 구십 퍼센트는 퇴짜를 맞았죠. 너의 상점의 정체를 잘 모르겠다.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줘야 할 이유를 잘 모르겠다. 그리고 총판에 연락을 하지 왜 우리한테 이런 걸 연락을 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답변을 굉장히 많이 받았죠. 그래서 대부분 걸러내고 총판에도 연락을 했는데 총판은 또 마찬가지로 제가 가진 상점이 정체성이 뚜렷하지 않다 보니까 뭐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소규모 작은 출판사한테 연락이 닿아서 책을 한 다섯 권에서 열 권 정도 도매로 받았어요. 그리고 사진을 찍고 상세 페이지를 나름대로 좀 써보고 올렸는데 뭐 당연히 안 팔렸죠. <laughs> 굳이 내 상점에서 이 책을 사야 할 이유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지인들한테, 주변 친구들한테 몇 권을 팔 정도만 하고 그렇게 접고 다시 새로운 물건들을 좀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뭐 시장 조사를 제대로 했던 것도 아니었고, 뭐 사진을 잘 찍었던 것도 아니었고, 게다가 대형 서점을 이길 만한 뭐 강점을 가진 것도 아니었었기 때문에 뭐 실패한 요인은 다 가지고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빨리 그걸 접고 새로운 물건을 이제는 제대로 데이터 분석을 해서 아이템 분석을 하고, 그래서 상품을 찾아서 지금은 꾸준히 계속 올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은 어느 정도 매출이 잘 나와서 하루에 택배가 한 삼사십 개 정도 나갈 정도로 좀 많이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때 당시에 빨리 시작해서 안 된다는 걸 빨리 알고 빨리 포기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성장의 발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좀 실질적인 것들을 많이 배웠거든요. 그냥 무작정 생각만 할 것이 아니라 일단 하나하나 부딪혀 가면서 스토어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뭐 로고를 만드는 것, 그리고 택배를 싸는 방법, 그리고 택배 상자는 어디서 구해와야 되는지, 이런 정말 실질적이고 좀 초보적인 것들을 많이 그 당시에 배웠었어요. 어찌 보면 그 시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인 거죠. 지금은 굳이 그 일을 하지 않아도 어떻게 하는지 머릿속에 다 그려지기 때문이죠. 그런 정말 초보적인 일들도 해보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게 다 지금의 깜냥을 키울 수 있었던 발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또 등장을 했는데요. <laughs> 이 책에 이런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확신이 있는 사람은 평범한 것들을 이것저것 쫓으면서 다방면에 소질이 있다 라고 말하지 않고 가장 하고 싶은 것 하나를 정해서 그 일을 한다. 남들과 구별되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게 아니라 뭔가 실질적인 것에서 뛰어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 즉, 한 가지를 독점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이야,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이 책의 궁극적인 이야기는 이 표지에 나오는 것처럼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영에서 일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일에서 이를 만들어야 될 차례잖아요. 일에서 이를 만드는 방법은 사실 독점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경쟁을 하는 것은 어찌 보면 계속 자신과 서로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서로를 깎아내지 않고 더 강력한 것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독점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한번 경험을 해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그리고 그 한 끝, 그 한 끝을 알게 되면 그걸 남들이 따라할 수 없게 더 강력하게 만들고 싶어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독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결론은 이 온라인 스토어나 아니면 뭐 어떤 분야에서건 상관없이 독점하는 사람만이 결국에는 살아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이건 티엠아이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판매하는 상품들의 뭐 한 탑 파이브? 탑 파이브 정도에 되는 상품들은 대부분 남들이 따라할 수 없는 강점을 가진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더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서 뭐 브랜딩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좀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보자면 영에서 일을 만드는 방법, 그건 바로 용기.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영에서 일을 만들었다면 일에서 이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일에서 이를 만드는 방법은 바로 독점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일들은 사실 참 별거 없어요. 일단 하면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평범한 여러분들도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오늘만큼은 내가 그동안 생각만 했었던 일, 그 하나쯤은 꼭 실천을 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그 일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야기는 제가 회사로부터 독립을 하기 위해서 남들은 하지 않았지만 나한테 굉장히 중요했던 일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종 모양의 알림 신청을 해주시면 훨씬 더 빠르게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